네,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신인님.
음, 그,
예, 오늘은 신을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인간들은 신은 하늘 위에 있다고 하거나 또는 어디에나 있다고 하거나 또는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라고도 하며 많은 종교들을 만들어서 신의 존재를 각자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인식해왔습니다.
음,
신인님의 말씀에 따라 음. 신은 실존하고 신인님은 지금 지구에 오셔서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많은 인간들은 아직도 신과 신인님의 존재나 거처에 음. 대해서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질문은 신인님께서는 현재 지구에 어떤 형태로 오셨으며 어디에 계시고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는지와 지금까지 인간들은 신을 접하는 방법에 대한 오류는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신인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신은 내가 이야기했잖아.
예, 네,
플라톤이 보는 신관, 이데아와 가상세계가 카피가 있다.
네, 예, 맞습니다.
플라톤 그렇게 보잖아.
예, 맞습니다.
이 세상은 완전히 카피고 저쪽에 이데아가 본향이 있다.
네, 네,
그게 이 플라톤의 신관이야.
네,
그럼 그 이후에 무슨 뭐 칸트다 니체다 그 뭐 전체 나오는 서양 철학자들은 백 퍼센트가 플라톤의 신관을 뒤집어 엎은 거야.
네, 예,
수정한 거지. 수정해서 이 자연 속에 신이 내재되어 있다.
네,
인간의 본성의 속성에도 신이 내재되어 있다.
네,
모든 만물에는 신의 속성이 붙어 있다.
예,
이렇게 플라톤에서 좀 벗어난 거지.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만물이 잘, 다, 지금 달이 없으면 지구가 자전공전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
네,
그러니까 달을 저렇게 갖다 놓은 자체가 지구의 바닷물을 끌어당겼다가 놓았다 하면서 파도를 만들어주고 지구의 바닷물의 만수 간만의 차이를 만들어주거든.
예,
그럼 달이 없으면 지구를 당겨주지 않으면 이놈의 지구가 지 맘대로 돌아버려.
네, 맞습니다.
그럼 달이 중심을 잡아주잖아.
네,
그러면 이런 것에 신이 작동되어 있다.
아, 예,
모든 이 원리 내면에는 신의 원리가 작동되어 있다.
네,
이렇게 걔들은 보고 있어.
네, 예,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이런 물질에도 이 우유 한 병에도 신이 작동돼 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실제 내가 작동 안 하면 이게 썩어버려.
맞습니다.
근데 그냥 내가 내 이름을 적지 않은 것도 신의 산물은 산물이지.
네,
신이 만든 소가 나온 우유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잖아. 그러나 그건 썩게 되는 게 자연의 원칙이야.
아, 예,
그래 이 자연의 원칙은 썩는 거예요.
네, 예, 네,
죽는 거예요. 때가 되면. 그런데 그것을 공유적 관계로 보는 거와 비공유적 관계로 보는 거로 논하죠.
예, 네,
신을 바라볼 때 신을 공유적으로, 공유적이라는 건
네,
이런 공유적인, 이런 공유가 아니야.
예.
이런 공유적 관계로 신을 보면은 공유, 이거는 공공의 것을 말해.
네. 예.
그러면 이 공은 신과 같이 공유한다는 거야.
네.
그래 안 그래?
예.
그럼 지금 철학자들은 신과 인간이 서로 공유하고 있다.
아.
우리 몸속에도 신의 영이 들어있고 뭐 사물에도 정혼이 들어있고 이게 신과 자연이 공유하고 있다.
예. 네.
이래서 여기서 나온 게 범신론이야. 범신론.
네.
힌두교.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이게 힌두교가 범신론이야. 뭐 소가 신이래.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리고 뭐 모든 물질이 다 신이야. 모든 건 다 섬긴다고 그 사람들.
예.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거는 신과 인간이 공유하고 있다는 사고방식이야.
네, 맞습니다.
그런데 신과 인간은 실제 비공유다. 비공유적 관계다.
예.
무슨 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비공유적 관계는 신과 인간은 공유하고 있지 않은 게 있어.
어.
그게 뭐냐? 창조.
아, 예.
창조하는데 인간이 공유할 수 있나?
못합니다.
인간이 여자와 자가지고 애를 낳는 거는 신의 공유물을 창조한 거하고 틀려.
예. 예.
그거는 본능적으로 돼 있는 거야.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창조는 신만의 공유가 하고 있는 거야.
네.
신만 독창적으로 공유하고.
아, 예.
인간이 인간을 만들 수 있지만 나머지를 흙을 만들거나 씨를 못 만들어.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창조를 공유할 수가 없는 거야.
맞습니다. 네.
넣어놓은 것만 만드는 거야.
예.
몸에 넣어놓은 그것도 창조의 원리야. 그거는 수동적인 거지.
네.
능동적인 창조력이 없어 인간.
아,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비공유적 관계가 인간과 신이 가지고 있는 게 신은 창조력을 가지고 있어.
예.
인간이 비공유로 가진 특징이 자유의지야.
예.
자유의지. 자유의지는 지 마음대로 신이 있고 나발이고 막 그냥 지 마음대로 하는 거야.
예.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비공유적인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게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
어.
신은 이 자유의지를 인간에게 줬어.
예.
그 지 맘대로 하는 거야. 막 신을 갖다 부정하고 하나님 욕을 하고 해도 돼. <coughs> 신은 없다 죽었다 이래도 돼. <coughs> 그지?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인간들이 남용하게 돼 있어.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이걸 일정 기간 되면 이게 애들이 씨가 다 썩어버려.
예. 아.
심판받아요.
예.
자유의지라는 것을 줬기 때문에.
네.
얘들은 창조력은 없는데 자유의지는 있거든.
아.
이게 신과 인간이 비공유적으로 가지고 있는 두 가지야.
예.
이건 창조력.
예.
이거는 자유의지력.
네.
이것도 신이 준 거지.
네.
그런데 잘하는 사람은 신을 존경해.
네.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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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의지를 남용하지 않아.
네.
신관이 있는 사람은.
네, 맞습니다.
그렇잖아.
예.
없는 사람은 자유의지가 지가 왕이야.
맞습니다.
응?
예.
음. 그러나 공유적 속성은 뭐예요? 공유적 속성. 공유, 나하고 여러분하고 공유하는 축복. 축복 넣으면 광채 넣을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죽는 사람 살릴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논아준 거야.
아,
신의 능력을 공유하고 있는 거야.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어?
예.
그 다음에 여기가 강도라도
네.
여자가 물에 떠내려오네. 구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야. 그 신과 인간이 공유하는 거야, 그게.
네.
무슨 알지?
예.
공유하고 있는 거야. 맞아. 신도 저걸 살려줬으면 하는데 인간도 그걸 살려줘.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어, 그건 강도라도 자기도 모르게 구해주고 싶어.
어,
어, 어린애가 물에 빠져서 호적거리네. 아무리 살인범이라도 뛰어다녀서 어린애를 구해내는.
네. 예.
그지? 신과 인간이 공유하고 있는 이것이 이 축복에 의한 광채 넣는 거, 질병 고치는 거, 죽는 사람 살리는 거.
예. 네. 예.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걸 우리는 공유하고 있지.
네, 맞습니다.
다른 인간들은 기껏해야 본능적인 거,
네.
측은히 생각하는 거, 남을 살리는 거, 이런 거는 신과 인간이 일부 공유하고 있어. 그지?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신은 특별한 게 창조력.
예.
그렇지?
네, 맞습니다.
인간들은 이게 범신론이다, 뭐다, 사, 자유의지다 이렇게 혼돈돼 있어.
예.
혼재돼 있고 신은 오직 특징이 여러분이 따라올 수 없는 게 창조력이에요.
예.
달을 잘 조그만 크게 만들어버렸으면 지구 없어.
아,
달을 조그만 작게 만들었으면 지구 없어.
아, 예.
태양을 조그만 멀리 갖다 놨으면 지구 없어.
네.
태양과 달의 거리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와 삼십만 킬로미터가 오차가 생겼으면 지구 없어. 이건 비밀의 원리가 공유적으로 들어있는 거야. 그지?
네.
그럼 지구가 그냥 우연히 있는 게 아니야. 어머, 그러면 이 물질도 우연히 있는 게 아니야.
네.
어, 저 나무가 우연히 있는 게 아니야.
네.
저게 있어야 산소가 만들어져.
네.
또 인간들이 살아.
네.
어, 이런 식으로 공유적 관계와 비공유적 관계가 신과 인간에 있어.
예.
근데 지금 이거는 내가 만들어준 거, 축복, 광채 이런 거 내가 만들어준 공유적 관계가 넓어진 거야.
예.
또 천국도 갈 수 있어.
예.
명패해가지고, 그지?
네, 맞습니다.
이런 게 내가 이걸 대규모로 만들어줘.
아,
공유적 관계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자, 그 자가 직접 본 거야. 그 자가 신이야.
네. 아, 예, 맞습니다.
맞나 맞나? 여러분은 비공유적으로 원래 분리되어 있던 거야.
예.
자유의지만 있는 거야.
맞습니다. 예.
근데 여기다 뭘 뿌려줘도 축복, 명패 막 이런 거 뿌려서 해줬지.
네. 예.
대충 이해가 가지.
예, 이해됐습니다. 예.
이거를 철학적으로 여러분한테 설명하려면 어려운 거야.
예.
이 공유적인 거와 비공유적인 걸로 분리되는 거야.
예.
신을 이야기할 때 인간들이 바라볼 때 이렇다.
네. 네.
신과 같이 공유할 수 없는 게 있어.
네.
창조력.
아, 예.
그지? 신도 살인을 해. 다 죽여버려.
아, 예.
사람도 죽여. 응? 그지?
네, 맞습니다.
그런 걸로 공유적인 관계가 있어.
아, 네, 맞습니다.
그렇잖아, 그지? 어.
예.
근데 죽이는 목적이 달라.
아, 네, 맞습니다.
그지? 음. 그래서 길게 얘기할 수 없다. 지금 바빠가지고.
예.
중요한 이야기는 다 했어.
예, 알겠습니다. 예. 너무 뜻, 예, 너무 뜻깊은 말씀이셨습니다.
응? 응?
예.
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